요즘맛집 오늘은 그동안 너무너무 가고 싶었던 슈하스코 무한리필 맛집 텍사스데브라질에 다녀왔습니다. 1편은 메인 디시 스테이크 영상이고 2편으로는 사이드 메뉴랑 샐러드바 영상으로 나눠서 업로드할게요. 아참, 수험생 여러분 모두 너무 고생 많으셨고 여기 수험생만을 위한 식사 무료 할인 꿀팁도 있다니까 참고하세요. 지금부터 지극히 제 개인적인 입맛 위주로 맛있었던 순위로 보여드릴게요. 1번 양다리 썰구이. 와, 양다리 크기 실화냐? 솔직히 양 특유의 냄새가 살짝 나긴 하는데 막 엄청 거부감 들 정도는 아니었고 육즙 팡팡 터지면서 부드러웠고 특히 껍질 부분이 킬퍼더라고요. 완전 미쳤어요. 2번 Brazilian picanha. 소등심 부위인데 솔직히 이게 거의 메인이죠. 소등심에 지방층이랑 같이 썰어주시는데 와, 지방과 등심의 밸런스가 너무 좋아. 약간은 고기 씹는 질감이 있어서 스테이크 먹는 맛 좀 나더라고요. 3번 flank 슈하스코. 치맛살 부위인데 와, 육즙 흐르는 거 보이시나요? 육향도 제대로 오고 너무 부드러워서 타코에 싸먹으니까 진짜 미쳤더라고요. 4번 Brazilian alcatra. 보섭살 부위인데 소 등심 부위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엉덩이 쪽 살이라고 하더라고요. 소 등심이랑 완전히 다른 육향이어서 오, 이것도 별미더라고요. 5번 포크 립. 마트에서 파는 그런 약간 수비드된 느낌의 포크 립이 아니고 정말 제대로 불에 구운 거라 갈빗대 잡고 뜯는 맛이 있더라고요. 6번 garlic picanha. 마늘 양념을 한 양념 picanha 스타일이었는데 마늘 향이 확 나면서 간은 세지 않아서 한국인 취향 저격이더라고요. 7번 파마산 치킨. 큼지막한 외국 닭봉 스타일의 파마산 가루 듬뿍 묻힌 맛인데 아는 맛이어서 더 맛있더라고요. 8번 닭가슴살 베이컨. 딱 닭가슴살에 베이컨 감은 맛이었어요. 패스. 끝으로 여긴 bottomless 방식으로 서버분들이 직접 돌아다니시면서 고기를 썰어주시고 저희는 집게로 썰어주시는 거 잡아서 접시에 놓고 먹으면 되는 방식이었고 테이블마다 인원수대로 코인이 놓여있는데 초록색이면 계속 먹을 수 있다는 의지의 표시이고 빨간색이면 미안한데 이제 난 끝났다는 항복의 표시니까 참고하세요.